이 제품은 아이폰 15부터 11까지, Apple Watch 8부터 3까지, Airpods까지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무선으로 고속으로 충전할 수 있는 스탠드입니다. USB 케이블이 포함되어 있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충전 표시기, LED 라이트, 내장 냉각 팬 등 다양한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편리한 기능을 모두 갖춘 이 제품은 실용적이고 효율적인 충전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TV를 걸치고 있는 장을 치우면 거실이 넓어져서 만족스럽습니다. 분위기를 바꾸고 싶을 때 다이를 빼고 스탠드를 해놓으면 색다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TV 스탠드 벽면 밀착 이젤형으로 65인치까지 사용 가능하며 최대 부하 무게는 40kg까지 견딜 수 있습니다. 조정 가능한 크기와 고정된 형태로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LDL 마운트 브랜드의 이 제품은 TV를 안전하게 거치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거실을 넓게 보이게 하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Aula F99 게임용 기계식 키보드는 타감과 소리가 좋아 손에 착 감기고 게이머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경해축 소리가 자갈 소리 같아 만족도가 높고 무선 기능으로 편리합니다. 또한 예쁜 디자인과 맘에 쏙 드는 타건 소리로 유명하며 키 입력도 빠르고 정확합니다. 풀 사이즈 키보드로 키 간격이 넓어 타이핑이 편리하며 손목 지지대가 없어서 손목 부담을 덜어줍니다. Aula F99는 높은 가성비를 자랑하는 제품으로 한국 사용자들에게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고양이를 위한 실내 운동기로 조절 가능한 속도로 고양이의 활동량을 늘려주며 사냥 장난감처럼 즐기도록 도와줍니다. 물론 안전을 위해 지쳐 쓰러지지 않도록 줄을 잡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용자 중심의 리뷰로는 와우 최고예요 라는 긍정적인 평가가 있습니다. 다만 일부 고객은 포장이 손상되거나 리모컨이 누락된 점에 대해 불만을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제품 자체는 좋다는 의견이 많아 고양이의 건강을 챙기고 싶은 주인님께 추천드립니다.
아트포어스 태블릿 홀더는 튼튼한 재질로 제작되어 안정적으로 태블릿을 거치할 수 있습니다. 조절이 가능하며 회전이 가능한 디자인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로부터는 튼실하고 튼튼한 제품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태블릿을 간편하게 사용하고자 하는 분들께 적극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가격 대비 만족스러운 성능, 싸게 잘 샀어요. 스댕 304 라고 해서 믿고 구매한 제품으로 오자마자 순살치킨을 해먹었는데 너무 잘 익었습니다. 올스테인리스 제품으로 만족스러운 성능을 자랑하며 예쁜 디자인까지 갖춘 제품입니다. 청소에 조금 번거롭지만 성능 면에서는 좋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고의 속도와 안정성을 원하는 당신을 위한 MAIWO USB 4.0 40Gbps M.2 NVMe SSD 인클로저입니다. 이 제품은 빠른 전송 속도와 안정적인 성능으로 사용자들에게 최상의 경험을 제공합니다. 내부 NVMe 인터페이스와 8TB의 용량을 제공하여 충분한 저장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내구성 있는 알루미늄 케이스로 제품을 보호하고 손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제품을 구매한 고객들은 신속한 배송과 훌륭한 패키징에 대해 만족하며 판매자와 상점을 추천하는 리뷰를 남겼습니다. 속도와 신뢰성을 중시하는 당신에게 이 제품을 강력히 추천합니다. 내구성 좋고 튼튼한 MOUNTAINHIKER 브랜드의 조정 가능한 알루미늄 합금 텐트 지원 막대입니다. 캠핑이나 해변 대피소로 사용하기 좋으며 방수포 천막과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리뷰들에서는 제품의 완성도와 견고함을 칭찬하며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길이도 적당하고 케이스에 하나의 고리가 빠져 있어도 사용에 지장이 없다고 하는 리뷰도 있습니다. 다양한 캠핑용품을 보유하고 있는 MOUNTAINHIKER 브랜드의 제품으로 실용성과 내구성을 동시에 갖춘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효율적인 근육 이완과 마사지를 제공하는 스마트 곡선 후크 근막총 전기 마사지기입니다. 사용자들은 강력한 마사지 힘을 경험할 수 있으며 편안한 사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힘도 부족하지 않고 가격 대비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근막 이완 및 압력 완화에 효과적이며 신체의 피로를 효과적으로 해소해줍니다. 편리한 손잡이 디자인으로 집에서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 많은 이용자들로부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창홍 G7L 43인치 4K UHD LED TV는 화질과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배송은 빠르고 깔끔하게 도착했으며 스탠드 설치에 약간의 어려움이 있었지만 해상도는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안드로이드 TV 운영체제로 스마트 기능이 풍부하며 원격 설정이 편리합니다. FHD 모드로 시청해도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구현하여 시청자들에게 만족감을 주는 제품입니다. 모션 보간 기능도 수월하게 조절되어 시청 편의성을 높여줍니다. 삼성 TV와 비교해도 화질이 우수하며 코인 할인으로 가격 대비 우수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초보자부터 숙련자까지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아이스 드릴 세트입니다. 스테인레스 재료로 제작되어 오랜 시간 사용해도 변색이나 부식이 거의 없습니다. 빙어 낚시를 취미로 즐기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으로 가방이 포함되어 휴대하기 편리합니다. 얼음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빙어 낚시를 누리고자 하는 분들께 적합한 제품입니다. 즐거운 낚시를 경험해보세요.